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피홀릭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죠? 네, 토요타로 토요일에 타로카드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지금 보이 생차를 마시고 있어요. 무심헌에서 나온 포랑왕이라는 생차인데 그거를 처음으로 막 뜯어서 개시를 해서 지금 마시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12번 카드 The Hanged Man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돌아오셨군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 spreading에 Hanged Man이 나오면 좀 실망을 해요. 왜냐면 보기만 해도 이렇게 극기훈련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막 거꾸로 매달려 있는 사람. 그렇다 보니까 이 카드가 내포하는 의미가 안 좋을 거라고 이렇게 짐작하기가 쉬운데요. 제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거. 타로 카드는 항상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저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닌 게 바로 또 타로 카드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일단 이 카드를 자세히 살펴보면서 어떠한 카드 속의 그런 이미지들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부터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꾸로 매달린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남자의 모습을 좀 들여다볼까요? 이 남자는 가장 먼저 후광을 입고 있어요. 원광이라고도 하고 후광이라고도 하는데 이 뜻은 뭘까요? 이 사람이 굉장히 성스러운 경지에 이미 이르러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런 성스러운 경지에 어떻게 이르렀냐를 살펴보면 이렇게 거꾸로 매달린 채로 그런 경지에 이르는 사람이에요. 그럼 어떠한 사건이 있었던 걸까요? 이 사람은 지금 현재 T 모양의 어떠한 구조물에 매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T 모양의 십자가라고 여겨지기도 하고요. 혹은 북유럽 신화에서 아스가르드에 있는 우주수 아그드라실이라고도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우주수라고 여겨지는 경우가 되게 사실은 많은 게, 이 많은 사람들이 이 hanged man을 북유럽 신화의 오딘이라고들 얘기를 많이 해요. 왜 오딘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신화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오딘이 애꾸눈인 건 알고 계시나요? 오딘은 세상의 지혜를 다 얻기 위해서 애꾸눈, 그러니까 자신의 눈을 바쳤어요. 그래서 그 대가로 지혜를 얻게 됩니다. 지혜를 얻게 됐지만 자기 자신은 스스로 그거로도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좀 더 커다란 경지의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뭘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을 때 내 생명을 바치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 나무에 자신을 거꾸로 매달아요. 거꾸로 매달고 심지어 그 매달아서 9일 동안을 매달려 있게 되는데 그 사이에 막 창에 찔리고 기타 등등의 뭐 많은 일들을 통해서 거의 가사 상태까지 다 다가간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18가지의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요. 굉장히 다양한 깨달음을 얻었는데 그 중에서 되게 재밌는 깨달음 두 가지가 뭐였냐면 자기가 원하는 여자들, 그러니까 모든 여자들이 자기를 매력적으로 생각하게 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자신에게 너무 집착하는 여자를, 그러니까 자기를 좋아하는 여자도 자기가 싫으면 떠나게 할 수 있는 그런 한 어떤 뭐 그런 진실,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깨우쳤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중요한 18가지의 그런 깨달음 중에서 그 두 가지가 그런 거였다는 게 저는 너무나 웃음이 나왔어요. 되게 인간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러니까 남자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여자 문제가 굉장히 큰 골칫거리인가 봐요. 아무래도. 뭐 어쨌든 그거는 뭐 그쪽들 사정 얘기고 뭐 다시 이제 카드로 돌아오면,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에 어떻게 보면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매달려 있는 거예요. 자기가 자발적으로, 그러니까 그거를 누가 이렇게 억지로 끌어다가 매달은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자신을 거꾸로 매달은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또 이게 이 숫자 12라는 게 있잖아요. 12라는 게 1과 2의 합이죠. 1과 2의 합이니까 합이 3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3이라는 에너지를 잘 갖고 있는데 세계로 안정적이다라는 그런 뭔가 완성 혹은 안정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런 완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보면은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이 모양, 이 사람이 매달려 있는 모양을 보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또 이렇게 뒤집어진 삼각형, 두 개의 삼각형이 뒤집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의 깨달음은 결국 하늘에서 내려온다 이런 뜻이기도 한 것이, 요가 수련에서도 이 자세는 어떠한 신을 받아들이는 그런 나무 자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쓰는 그 자세가 어떠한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몸으로 받아들이는 거라고 하는데, 결국 이 또한, 이 hanged man 또한 높은 곳에서 내려온 깨달음을 받아서 성스러워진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가 가지는 의미가 그러한 곳에서 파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거 말고 또 좀 더 자세히 이제 이미지를 설명을 드리자면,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무한함과 어떠한 이성적인 그러한 얘기들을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은 열정과 어떠한 실행, 그러니까 열정의 실행 같은 거, 혹은 열정적으로 자기가 견뎌내는 거, 그러한 어떠한 힘, 좀 차갑지 않은 그런 것들을 좀 의미를 하고 있고요. 이 배경이 되는 공간의 하얀색의 느낌은 좀 정신적인 것과 활기찬 것을, 그러니까 즉, 이 어떠한 개념들을 감싸주는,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러한 용매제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 금발이라든가 이러한 후광, 이것도 아무래도 뭐 금빛으로 빛나고 있겠죠. 그리고 신발까지 이렇게 보시면 이게 굉장히 성스러운 거라는 거를 의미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가 그냥 어떠한 현재 자신의 고통의 상태가 그냥 뭐 자기가 고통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받는다기보다는 그 모든 것을 불사하고 고통을 견디고 있다, 약간 그런 모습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거꾸로 매달린 사람이라는 카드는 결국에는 다양한 의미를 가지게 돼요. 그러한 뭐 오딘의 그런 뭐 모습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정말 뭐 십자가에, 그러니까 T 모양 십자가에 매달린 한 어떠한 성스러운 인물이라든가 이런 기타 등등의 의미가 다양한 만큼 이 카드가 가지는 의미가 되게 많은데요. 가장 먼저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점은 깨달음을 얻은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이 사람의 표정을 보시면 전혀 어둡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얼굴이 굉장히 평화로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평화롭고 뭐라 그래야 되죠? 어떠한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느낌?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그 누구도 이렇게 거꾸로 어딘가에 매달리게 되면 얼굴이 시뻘개지고 막 울그락불그락 힘이 들고 막 괴로워하지 이렇게 평화로운 모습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평화로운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심상치 않은 건데 이 사람은 그 힘든 상황을 탈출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이 상황을 견디고 있다는 뜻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은 왜 그러니까 힘이 들 때 왜 견디세요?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어쩔 수 없는 경우에 어쩔 수 없이 견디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견디기도 하지만 제가 이 사람은 자발적으로 지금 자신을 여기에 묶었다고 했죠. 이렇게 거꾸로 매달린 거라고 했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자발적으로 어떠한 어려운 상황 그리고 힘든 상황을 견디겠다고 결심한다면 그거는 어떠한 일 때문일까요? 그건 바로 내가 앞으로의 좀 더 나은 미래 혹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현재의 고통을 감수하겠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드의 의미 또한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가 고통을 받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걸 감수하겠다. 왜냐면 나는 이 고통 뒤에 더 나은 미래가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 그러니까 이 카드가 리딩에, spreading에 나오게 되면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현재 이제 앞으로 더 다가올 더 좋은 결과 혹은 더 나은 단계의 삶을 위해서 현재 이제 고통을 감수해야 될 시기가 왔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리고 혹은 나는 그거를 견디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거나, 아니면은 또 근데 이제 이거를 또 타로 카드는 또 반대의 의미도 많이 있잖아요. 그걸 또 반대로 생각을 하다 보면 나는 현재 내가 고통을 견뎌야 하는 시기인데 그거를 피하고 있다라든가 그걸 하지 않고 있다. 혹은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이 견디고 있는 이 고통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회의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기도 해요. 왜냐면 우리가 사실 고통을 견딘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이지만 그 고통을 견디는 게 정말 누구를 위해서인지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그게 오직 나를 위해서인가, 혹은 내가 쓸데없이 다른 사람의 어떠한 힘이나 영향력에 휘둘려서 그것 때문에 고통을 견디고 있는 건 아닌가 점검해야 된다, 이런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의 메시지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카드가 나오면 항상 좀 더 기다려야 된다, 혹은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런 의미가 되게 많이, 많이 있는데, 그거에 이제 그 카드, 그 과연 기다린다는 거에 대한 의미가 그 뒤에 이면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만 이 카드는 좀 더 힘이 센 메이저 카드에 나온 기다린다라는, 그리고 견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쨌든 간에 내가 이 기다림을 통해서 더 나은, 더 좋은 상태로 나아갈 것이다 라는 그러한 카드 의미가 굉장히, 의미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만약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견딘다는 것 자체가 내가 여태까지 견딘다는 건 싫은 상황인 거잖아요. 좀 아닌 상황, 전과 다른 상황인 건데 내가 싫지만 견디는 거니까, 그거 자체가, 이 카드가 말하는 것 자체가 내가 괴롭고 힘들지만 나는 그 과거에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어떠한 패턴이나 방법을 바꾸어서 이것을 견디겠다라는 어떠한 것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예를 들어야 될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내일 모레 시험이 있으니까 오늘 재미있는 일이 있지만 그거를 포기하고 노는 걸 포기하고 공부를 하겠다라든가, 아니면은 예쁜 어떠한 뭐 옷태를 드러내기 위해서 살을 빼겠다. 지금 현재 여태까지는 내가 열심히 막 먹느라고 몸을 막 키워왔지만 이제는 그걸 중단하고 이 괴로운 다이어트 상태를 견딘 다음에 이 예쁜 옷을 입고야 말겠다라든가 뭐 기타 등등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든지 이게 현재의 관습에 젖어있던 쉬운 걸 버리고 어려운 걸 견디면 더 나은 걸 얻을 수 있다. 이러한 거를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설도 말씀드렸잖아요. 오딘에 대한 전설도. 그 오딘 또한 자신은 이미 지혜를, 눈을 대가로, 눈 한쪽을 대가로 지혜를 얻었지만 그보다 더 높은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 자신의 거의 생명을 포기하기에, 그러니까 내놓기에 이르는 거잖아요. 그거보다 더 소중한 게 뭘까 했을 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 자기의 생명이, 목숨, 생명이기 때문에 그거를 견뎌내고 나자 진짜 그 신들의 세계에서조차 가장 훌륭한, 가장 높은 경지에 이르는 신이 됐다라는 그러한 과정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굉장히 뭐랄까 과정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사실 저는 이 카드가 오늘 이렇게 소개하게 된 게 굉장히 좋았던 게 뭐냐면 제 자신 자체도 현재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여태까지 살았던 어떠한 패턴을 버리고 새로운 거의 삶에 대한 어떤 욕구를 가지고 그거를 위해서 노력하려고 좀 고통을 이제 견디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막. 그래서 사실 저는 아직 이런 평화로운 얼굴이 아니라 막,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죽겠어, 막, 아, 괴로워, 막 이런 그런 상태긴 한데, 이 카드에 대해서 이렇게 좀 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좀 더 다시 들여다보면서, 아, 정말 나도 이렇게 지금은 힘들지만 견디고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이러한 평화로운 상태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어떠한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많이 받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카드에 연결지어서 새로운 보이 청차를 뜯은 거는 사실 그렇잖아요. 보이 청차라는 거는 이게 세월을 견뎌서 맛있는 차로 거듭이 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월을 견딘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 세월이라는 거는 자기 주변의 환경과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건데, 저는 제가 여기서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환경이고, 이 보이차가 만약에 정말 좋은 보이차라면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이 조성해 놓은 이 환경 속에서 저와 함께 같이 어떻게 익어갈지는 알 수 없는 거죠. 근데 이 보이차 역시 그렇게 익어가기 위해서는 세월을 견뎌야 되는 거예요. 저와 함께하는 그 세월을 말이죠. 근데 지금 맛을 보니까 이 보이차는 굉장히 향기가 좋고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언젠가 이렇게 저와 함께 시간을 견뎌서 아주 맛있는 보이차로 거듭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그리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힘을 내시라는 거예요. 정말로. 이 지금 제가 마시고 있는 이 보이 청차는 사실 지금은 쌉쌀한 맛이에요. 쌉쌀하고 향기가 굉장히 좋긴 하지만 쌉쌀하고 이런 맛도 있거든요.
짭짤하고 쓸쓸한 맛이 있지만 이거를 넘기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면 달콤한 맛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카드가 주는 메시지 또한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고통을 지금 잘 견디고 잘 넘어가시면 달콤함이 보상으로 돌아온다는 뜻이고요. 실제로 이 차가 나중에 맛있게 익으면 굉장히 이 쌉쌀한 맛이 다 단맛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잘 익은 보이차는 이렇게 처음 마셨을 때부터 달달한 맛이 나게 되죠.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요. 어쨌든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이 청차를 이 hanged man에 좀 어울리는 차라고 생각한 면도 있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토요일의 타로 카드는 앞으로도 계속 돌아올 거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른 저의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또 돌아와 주세요. 그럼 여러분 정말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혹시라도 누구든 이 비디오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 저처럼 이렇게 견디는 시간을 지나고 계신다면 희망과 위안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 견디는 시간의 끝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뭐 물질적인 보상이 될지 혹은 정신적인 보상이 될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어려운 시간을 견뎌낸 사람은 그에 대한 어떠한 상응되는 보상을 받는다고 믿습니다. 물론 세상에 노력해도 되지 않는 일들이 많지만 그렇게만 생각하기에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어려운 시간을 견딘 자들이 가질 수 있는 어떠한 뭐 지혜라든가 연륜 같은 거는 그 누구도 가져갈 수 없는 내 안의 보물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럼 진짜 <laughs> 여러분 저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